안녕하십니까. 힐링스쿨 교장 황성수입니다. 어, 오늘 어, 제사 회 홈커밍데이 오늘 졸업인데요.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렸으면 좋겠다 싶은 분을 한 분을 모셨는데요. 자기소개를 한번 하시죠.
네, 저는 강릉에 살고 있는 박금엽입니다.
예, 힐링스테이 몇 기를 하셨죠?
안녕하세요. 아, 삼십삼 기 졸업했습니다.
삼십삼 기 하셨죠.
예.
그때 어떤, 어, 이 문제가 있어서 오시게 되었습니까?
어, 저는 여러 가지 잔병은 있었지만 음. 나이 들여서 그러려니 생각하고 특별히 먹는 약이 없었기 때문에 남편 따라서 그냥 왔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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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군요.
네.
혹시 오셔서, 어, 그걸 목표로 삼은 건 아니지만 혹시 몸이 좀 달라진 게 뭐 있습니까?
네, 분명히 참, 어, 제가 일 년 전서부터서 이렇게 허리 둘레가 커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옛날 입던 치마를 거의 못 입고 이제 정말 커서 못 입었던 거를 찾아서 입게 되었는데 이 몸무게가 빠졌고요.
예, 예,
제가 제 체중은 적정 체중이라고 시중에서 말하는 그 체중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와서 보니까 그게 과체중이어서 여기서 오 킬로그램를 쉽게 뺐고요.
음, 음,
그리고 돌아가서도 한 이 킬로그램를 더 빠져서 현재는 적정 체중 이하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그러니까, 어, 자기가 이 목표로 삼고 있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약간 낫다 할 정도로.
네, 네.
그러니까 현미채식하고 칠 킬로그램 정도 빠졌네요.
그렇죠. 네, 네.
그러니까 옛날에 그 이제 이 안 맞아서 못 입던 옷을 다시 꺼내 입을 수도 있겠네요.
네. 아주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어디 태도 좀 나고 이렇게 했습니다.
네.
<laughs> 기분이 좋으시겠네요. 여성들은 특히 이제 몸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요. 예, 그리고 혹시 뭐 이 더불어서 어떤, 어, 좋아진 그런 점들도 있습니까?
네. 예.
예.
제가 이제 이게 오른쪽 그 뒷등이 어, 굉장히 결려서 이렇게 들어 누워서 일어나는 이 운동을 못 했거든요.
네, 윗몸 일으키기가 안 됐구만요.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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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전혀 못했죠. 아파서 결려서 도저히 못했는데 여기 이 주 동안 머무르는 동안에 그것이 됐어요.
네, 없어졌군요.
그래서 그게 굉장히 신기했고요. 음. 그리고 이제 저 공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예, 사선으로 돼 있는 눕는 게 있거든요.
네, 네, 있죠.
예, 발 이렇게 걸어서 일으키는 거.
예, 윗몸 일으키기가, 예, 예.
그거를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. 이게 과연 정말 좋아졌나.
네, 예, 예.
근데 그게 거뜬히 돼서 정말 신기했고요.
<laughs>
그리고 또 제가 역류성 위염도 있었고 항상 제 약점이 위장이 약하다는 거였는데 현미채식을 하면서 꼭꼭 씹어 먹었더니 그게 네.
예.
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.
<laughs>
네, 그래서 저는 정말 이렇게 얻은 점이 많아서 주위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는 예, 상태입니다.
예. 그 옆구리 통증은 그 기간이 얼마나 됐습니까?
네. 그게 한 육 개월 전서부터 심해가지고 오기 전에 한 육 개월 전서부터요.
음. 네, 예.
그런데 여기 와서 어, 너무 감쪽같이 사라져서 참 신기해요, 저는. 네.
<laughs> 육 개월 된 통증이 한 이 주 만에, 이 주도 다 가기 전에 통증이 없어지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?
네. 네. 그렇죠. 네. 네.
예, 혹시, 어, 이, 이런, 아직도 이 현미채식의 위력, 위력 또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분들에게 좀, 어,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은요.
네. 아, 개인적으로 혼자 하기는 참 어렵고요. 그리고 이, 이거를 교육을 받지 않으면 중요성 자체를 모릅니다. 그래서 제가 친구들이나 친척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누누이 이걸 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여기 참석을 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그 정신의 개조가 어렵다. 그래서 여기를 꼭 참석을 해라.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.
네, 현미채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
네.
남들과 다르게 살면은요, 굉장히 어려운데 계속해서 이제 효과를 보셨으니까 계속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남은 삶이 좀 편안하고 즐거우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 네. 네.
네, 오늘 고맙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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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